네, 이번 경기 유영님하고 다시 육칠팔님의 경기인데요. 아, 역시 한 열여덟 번째나 스무 번째 이걸 하시네요. 보통 이제 한 열여섯 번째쯤 하는데, 예, 뭐 초반 유리하기 때문에 초반에 저기 상당히 좀 빨리, 예, 그런 갔기 때문에 이제 타워로 이제 견제하는데요. 오, 예, 지금 유영님이 이제 앞마당에 썰렸습니다. 예. 일꾼까지 동원하면은 막을 수 있겠지만요. 지금 둘 다 노멀 데미지이기 때문에, 예, 그리고 좀 비싸죠, 이 유닛이. 예, 이 킹데몬에 비해서. 일단 전체 동원했기 때문에 지금, 어, 뭐, 초반에 지금 마소스한테 피를 좀 당했던 모양이에요. 예, 마소스한테 피를 당했기 때문에 지금 뭐 일꾼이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요. 어, 예, 지금 그럼 더블을 가져갔는데 예, 일 점 사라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그린엘프 일 점 사는 게 낫죠. 예, 지금 피해가 스플래시이기 때문에, 예, 지금 컨트롤로, 예, 예, 게다가 지금 자, 먹어, 먹고 있는, 예, 지금 안에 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예, 먹거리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방어하면서 빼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방어 타워를 짓고서 좀 안정적으로 하고 있고요. 지금 어쩔 수 없이 일 차적인 유닛만으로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그린애플 한번 쫙 뽑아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물량으로 밀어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공방업을 하고 있고요. 예, 이쪽으로 올라오고 있네요. 예, 또 이쪽에 멀티했을 것 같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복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, 예, 일꾼하고 싸운다면은, 예, 지금, 어, 일꾼하고 안 싸워도 되는군요. 지금, 어, 엄청나게 상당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. 지금 뭐, 하지만, <laughs> 예, 역시 지금 그린엘프가, 그린엘프와 지금 다크엘프가 나왔기 때문에, 어, 다크엘프는 상당히 공격력이 세죠. 예, 거의, 예, 어, 설마 질 것 같은데요. 예, 지금 게다가 안 보입니다. 다크엘프는. 어, 이걸 또 막나요? 어, <laughs> 예, 정말 잘 막으시네요. 지금 유현님이. 어, 정말 어, 질 것 같은 그런 경기인데, 그래서 멀티를 또 가고 있고요. 예. 어, 멀티 타이밍도 좋고요. 지금 인구수에서는, 어, 거의 뭐 열 개 정도 모자라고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프족이 자원 수급량이 엄청납니다. 예, 지금 거의 하나, 둘, 셋, 넷, 다 한 여덟 개인데, 한 거의 이천 개 남았는데, 예, 지금 뭐 투명을 썼죠. 예, 투명을 썼기 때문에 detect 없이는 좀 이제 막 힘들 뭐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.
일꾼까지 동원해서 이제 막고 있는데요. 어, 엄청납니다. 지금 육십팔 님하고 경기인데, 예, 지금 두 분 다, 아, 잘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공업이 안 됐는 것 같은데요. 예, 농업이죠. 공업할 수가 있는 건물 없었기 때문에. 아, 이 포기하시나요, 본진은? 아, 예, 역시 자원 수급량이 엄청납니다. 그 이젠 이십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. 뭐, 이 정도면 역전 불가능한 뭐 그런 경기인 것 같은데요. 아, 뭐 서로 본진 바꿔주기를 하고 있나요? 근데 하지만, 예, 뭐, 투명이 가능하기 때문에, 어, 네, 지금 가격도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. 다크엘프 같은 경우는. 거의 뭐, 이, 이, 거의 삼 차적 유닛이라고 생각할 정도로, 예, 거의 삼 차적 유닛이죠. 또 멀티를 또 가져가겠죠. 뭐 유리한 거를 이제 멀티로 가져가는 게 뭐 가장 현명한 그런 방법입니다. 어, 아무튼 멀티를 하셨고요. 예, 지금 예전에는, 예, 예전, 어, 쥬라기 원시전 원에서는 뭐, 이 자체적으로 수리했던 것 같은데, 어, 지금 원시, 그, 엘프한테 강한 지금 켄트로스 쪽으로 지금 붙고 있습니다. 예, 켄트로스가 와서 방어하겠죠. 아, 역시 지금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 뭐 같은 뭐 그런 좁은 지형에서는 켄트로스가 한 다섯 마리 정도만 모이기만 한다면은, 예, 거의 일, 일차적, 일 차적 유닛에서 거의 전멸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레드애플 같은 경우는 이백십의 체를 갖고 있죠. 어, 켄트로스 같은 경우는 데미지 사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여섯 마리 정도가, 예, 어, 올라가는 길에, 예, 그 좁은 통로에서 싸움을 한다면은, 예, 상당히 유리할 수가 있, 예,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거의 한